안녕하세요. 진실의 힘 임팩티비입니다. 어제 엠비씨에서 단독 특종을 하나 터뜨렸습니다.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에 대한 비위 사실을 폭로하라면서 기자가 협박을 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언론과 검찰이 강한 유착관계를 형성하고 있다는 건 조국 전 장관 사태를 통해서 이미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출입기자를 통해서 비공개 수사 내용을 흘려주고 언론은 검찰의 입장을 그대로 받았으면서 검찰의 입 역할을 해오는 모습을 조국 전 장관 관련 수사 내용이 언론에 흘러나오는 걸 보면서 우리 국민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확실하게 지켜보게 됐었죠. 우리 국민들을 더 분노하게 했던 건 검찰에서 범죄 사실만을 가지고 수사를 하지 않고 피의자의 사생활을 언론을 통해 흘리면서 여론재판, 인격재판을 하려고 했다는 점입니다. 예전 고 노무현 전 대통령님을 수사할 때 박연차 회장이 선물로 준 억대 명품 시계를 권양숙 여사가 논두렁에 버려서 증거를 없애려고 했다는 에스비에스의 새빨간 거짓 보도는 노무현 대통령님의 도덕성에 큰 흠집을 내는 동시에 노무현이라는 한 인격을 박살내는 잔인무도한 짓이었습니다. 그때도 전 언론이 봉하마을로 내려가 취재를 하는 바람에 노무현 전 대통령님은 한 발짝도 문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감옥살이와 다름없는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조국 전 장관에 대한 검찰과 언론의 행태에 분노한 건 세월이 흘러도 전혀 반성할 줄도 변할 줄도 모르고 자신이 쥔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검찰과 언론의 후한무치에 대한 분노 아니었습니까? 조국 전 장관 관련 재판이 그야말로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증거는 나오지 않고 검찰 측 증인들은 재판정에서 거의 다 진술을 뒤집고 있어요. 그런데도 언론은 재판 과정을 제대로 기사화하지 않고 검찰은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있는 게 오늘날의 대한민국 검찰과 언론의 모습이라는 게 정말 부끄럽고 참담한 심정입니다. 삼십일 일 mbc 뉴스데스크에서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금융사기로 수감돼 있는 전 신라젠의 대주주인 이철 씨 측근이 채널에이의 한 법조 기자로부터 협박을 당했다고 합니다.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의 비위 사실을 알고 있으면 털어놓으라면서 현직 검사장과의 친분을 내세우면서 가족은 다치지 않게 해야 하지 않겠냐는 협박을 했다는 겁니다. 신라젠이 주가 조작 혐의로 조사를 받으면서 언론에 유시민 이사장이 심심찮게 등장했던 것을 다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조국 전 장관 사태 때 유시민 이사장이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검찰의 미운 털이 박힌 것 같은데요. 신라젠 사건에 유시민 이사장이 수차례 거론이 됐었지만 대부분의 우리 깨시민들은 검찰이 조국 전 장관처럼 또 엮어 넣으려고 하나보다 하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꼬투리 잡힐 만한 증거가 눈꽃만큼이라도 있었다면 유시민 이사장은 물론이고 노무현 재단까지 벌써 쑥대밭이 됐어도 열두 번은 더 됐을 겁니다.
삼십일 일에 생방송한 알릴레오에서도 유시민 이사장이 노무현 재단과 자신의 통장을 들여다본 기관이 검찰이 맞을 가능성이 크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었는데요. 검찰이 왜 유시민 이사장과 노무현 재단의 통장을 들여다봤는지 이제야 그 가닥이 잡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엠비씨 보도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요. 채널에이 기자와 제보자가 통화한 녹취 기록도 방송이 됐는데요. 채널에이 기자가 유시민은 솔직히 개인적으로 한번 쳤으면 좋겠어요. 유시민 치면 검찰에서도 좋아할 거예요. 라고 말하면서 제가 그래도 검찰하고 제일 신뢰관계 형성돼 있고 속칭 윤석열 라인이나 기사 보시면 많이 썼어요. 충분히 검찰과 협의를 할 수 있고 자리를 깔아줄 수는 있어요. 검찰하고 라는 말도 하면서 제보자를 꼬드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면 실형은 막을 수 있어요. 가족은 살릴 수 있어요. 라는 말을 하는데요. 결국 자신이 검찰과 연결돼 있고 유시민 이사장을 치고 싶은데 협조하지 않으면 가족이 다칠 수도 있다는 협박을 하는 것 아닙니까? 이 채널에이 기자가 실제로 어떤 검사장과 통화를 계속하면서 사건 진행을 논의했고 제보자에게 그 검사장과 통화한 녹취록까지 들려줬다고 합니다. 채널에이 기자의 주장대로라면 인터넷 쳐서 딱 나오는 윤석열의 가장 최측근이 그 검사장이라고 하는데요. 윤석열 한 칸 띄고 최측근 이렇게 치면 딱 나오는 그 사람이라고 제보자에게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엠비씨에서 과연 어느 정도의 정보를 수집하고 이 기사를 내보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현직 검찰총장의 최측근인 검사장과 채널에이라는 언론사를 상대로 하는 취재에서 후속 내용 없이 이 내용만을 가지고 뉴스를 내보냈을 리는 없지 않겠습니까? 검찰과 채널에이 반박 내용이 나오는 데 따라서 뉴스가 줄줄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오늘 일이 아닌 검언 유착, 이제는 제발 끝을 내야 될 때 아니겠습니까? 곧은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던 이들이 더는 이 검은 유착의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이번 총선은 잘 치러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